정전된 것 같아서 층이 저기 가운데는 지금 불이 들어오거든요. 그래서 그쪽 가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진짜.
위에 켜, 에?
어, 위에 건 끌 수 없으니까.
불이 안 켜져.
불이 안 켜져.
거짓말.
진짜 저기 복도에만 켜진대.
진짜 지금 불 다 꺼졌잖아 지금.
무서워.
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
진짜 말도 안 돼. 엄마.
아, 너무 떨어졌는데?
왜 열두 시에 오는 거 아니에요?
뭔가
왜 이렇게 일찍 왔어요?
아, 죄송해요.
쯔위야, 속았어?
아니, 속았어?
아니.
안 속았어?
안 속았어. 근데 연기 너무 잘하셨어.
그게 뭐야? 우리가 올 것 같았어?
아, 얘 완전 기대했어! 우리 더 심하게 했었어야 돼.
야, 기대했어?
기대했지.
아, 언니, 언니.
나도 이거 짜잔.
우리 더 발전하자 이제.
먹고 갈 거야?
언니 안 돼. 어, 그냥 갈까? 복도만 더 있다.
근데 만약에 브이앱 먼저 꺼야 된다, 꺼야 된다라는 말 하면은 제가 믿을 수도 있...
아, 쯔위 많이 컸다.
있었어. 아니, 순수하게 생각했나 봐.
어, 우리가 너무 쯔위를 순수하게 생각했나 봐.
쯔위 순수하지 못했어.
쯔위야, 어쩐 일이야.